그래서 냉동고에 있는 윙을 이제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아, 에어프라이어 좋아요.
아, 나, <laughs> 나도 하나 살까?
네. 이번에 좀 잘, 잘 샀더라고요. 기능도 괜찮고.
괜찮아요, 되게.
음,
네, 저도 하나 사고 싶은데.
사열아라님. 요즘에 혼자 살 거면 좀 작은 거 사도 되지 않아요? 해서 닭도 구워 먹고, 닭도 구워 먹고, 닭도 구워 먹으면 돼.
돼지고기도 있어요.
아, 맞네. 돼지고기도 구워 먹고.
고기는 돼지지.
맞아. 인정이지. 감자도 구워 먹고, 새우도 구워 먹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음, 보니까 뭐 과일칩 같은 것도 있던데.
그건 그냥 말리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건조기랑은 좀 다르지 않나?
음, 그냥 약간 구운 것 같아요. 굽는 형식의
구운 건 파인애플밖에 용서할 수 없음.
<laughs> 인정.
충격파,
응. 내가 탱커에 피를 빠뜨렸다.
법사가 왜 여기까지 들어와서.
<laughs> 저거 혈엄이 돌진 맞기 싫어서 <laughs> 여우 선생님이 더 뒤로 가.
누구 또 한 명이 안에 있었어.
살려줘.
사람 피하려다가.
중간에 갇혀있다고.
탱커를 죽이자. 아, 글로 먼저 합니까? 하나님, 리로가 너무 아파.
왜 아파요?
쟤들이 자꾸 저한테 뭐 던져요.
알자합니다.
어잉.
콩 먹어서 그래요.
응?
빵 세 조각 먹었어.
응. 아, 나 더 먹고 싶어요. <laughs> 정말. 아, 근데 해시브라운 좀 많이 먹었어.
긴 당신을 심판하리라.
해, <laughs> 해시브라운 두 개, 한 개 반 먹었어, 한 개 반. 많이 먹었어.
응?
응?
갈게요.
어,
긴을 모독하다니.
아니, 감자가 생각보다 배가 많이 차.
치킨 모독이다.
응?
응? 응, 뭐야, <laughs> 응, 뭔데.
치킨 모독이다, 이 악마야.
<laughs> 나도 많이 먹고 싶다. 야, 이거 나한테 온다.
오래 안 먹혔어.
아, 살점 찍히고 있다.
덕분에 탱커가 살았다. 다행이다. 내려갑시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아, 캐런님 가셨네. 아, 분명히 가셨어요. 아, 전멸 찍고 오니까 딜을 할 수가 없어, 움직이면서. 따라가면서 못하겠다.
응?
응?
캐스터가 따라가면서 딜을 하길 바라다니. 완전 저도 진보네.
<laughs>
남들은 당연히 못하는 건데.
그 다음은 나.
나 원거리.
응?
바닥 조심하세요.
밖에 나오고 저거.
그것은 말입니다.
웨이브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어.
와, 뭔 딜이야?
웨이브 조심하세요.
쫄이 왜 이렇게 허걱지?
누가 이렇게 강한 거야?
<laughs> 리롤로.
나 빼고네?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다 죽어.
웨이브 조심하세요.
다 나가주세요. 혼자 있어요.
<laughs> 제가 매너 있게 비켜드렸습니다. 잘했나요? 오씨, 애도 나올 것 같다, 마치. 어, 너무 무서워. 저 구간 너무 무섭다.
그래서 밀어놨는데.
응. 아, 오늘은 그냥 죽는다. 오늘은 그냥,
어, 한번 해봐요.
오늘은 그냥 죽어요?
오늘은 그냥, 그냥 죽는 듯. 오늘은 이유 없이 그냥 죽음.
아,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애들?
무리.
아씨, 거지 같네.
다 잡자. 아, 진짜 많다. 이거를 반띵해서 잡았다고요? 미친 거 아닌가?
네, 거의 한 삼 등분?
아, 미쳤다. 제정신 아닌 것 같다.
와, 이 거미도 두 마리씩 잡더라고요. 미친놈 마냥.
굉장하네요.
저 그냥 저 이게 네임드랑 저 해골을 같이 간 게 처음이었어요, 태어나.
<laughs> 그, 맞아요. 그것도 좀. 아무리 복권이 아니지만.
응? 타깃이 안 붙어요.
원래 위에 쪽 사람들은 붙여 잡는다고 확인하는데.
근데 피 오십 퍼센트에 붙여잡았.
오십 퍼센트 붙여잡고 아 그리고 그냥 글로벌이었어요. 거의 글로벌. 그냥 지인 지인 해가지고 모르는 사람들이랑 한 건데
음, 건?
음, 무슨 기준으로 저희를 판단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자기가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한다 뭐 그런 국룰인 줄 아는 것 같지.
음,
충격파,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음,
충격파,
그냥 겁맞춤 같았어.
뽕에 취해 있게.
어렸을 때 담배 피는 애들 마냥.
아, 겉멋중, 겉멋. 야. 아, 오늘 뭘 하면서 자지? 고민되네.
잠은 그냥 자요. 뭘 하면서 자요.
<laughs> 아, 자기 전에 뭘 하지? 약간 고민.
자면서 뭘 하면은 위험해요.
오늘은, 오늘은 소설을 보면서 자야겠다.
뭔가 할 수가 있으면은.
그건 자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쵸. 자기 전에 무엇을 할까입니다.
충격파.
어우, 어우.
도망가세요.
와우, 이거 뭐야, 방금. 호로록 하고 또.
불소리요. 혹시 몰라서 미리 깔아놨습니다.
충격파,
아, 잘했네요. 오! 빠!
와우, 황청거려.
와우, 전멸 썼어. 다행이다.
충격파,
어우, 다들 반응 속도가 되게 좋네요. <laughs>
그냥 세팅 맞고 썼는데.
굉장하네. 괜찮아, 괜찮아.
우리 틱이 너무 빠르긴 해요.
음, 맞아. 아, 탱커가 잘하네.
충격파.
요, 렉트님 더 또 깔아놨어.
전에 한번 해본 건데. 네.
<laughs>
끊기는 게 안 되네.
그렇군요.
전 좋아하고 있어요.
도망가세요.
아, 렉트님 맞아요.
네?
그, 일리나님한테 배워가지고 마이크 올려봐요, 좀.
음. 저요?
아니 뭐 굉장한 거라고 그냥 그 볼륨 설정 가시면 되죠.
예. <laughs>
마이크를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거 마이크 싸구려라서.
근데 그거랑은 상관없을걸요. 저도 그렇게 비싼 거 안 쓰는데.
음, 저 지금
아니에요. 그 전에 술, 술 드셨을 때 생각하면은 마이크랑 설정에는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일리나님한테 그런 거 두 배우면은.
아, 그래요? 그러면 마이크, 진짜 마이크 문제?
네.
아닌데? 뭔 문제지?
어, 간다.
잘 가.
네.
아, 해제 안 됩니까, 우리?
네.
네.
아, 양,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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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탱커님이 됩니다.
양조 해도 되는데.
되는데 지금 그거라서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바빠가지고.
음, 음, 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투사체 맞았는데 살았어요.
어, 그 살아있는 거였어요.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이게 남은 피가 정확하게 안 보이니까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어. 거의 피가 없길래 죽은 줄 알았어.
아직 오 분 남았네? 가시죠.
음.
이 정도면 그냥 가야 되지 않아요?
<laughs> 앵커님이 더 잡고 싶답니다. 호잉. 차단 잡고 갑자요.
너무 걸려있나? 안 걸려있는데?
아, 풀렸어요, 이제.
가속이 높아서. 전율에도 뒤를 두 번 때려박을 수 있다니 행복하구만. 아우, 차단했다. 살 떨리는 끝 차단. 블러드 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음.
오케이. 응? 아, 맞다, 이거.
데드.
오른쪽에 있는 거 매즈 가능할까요?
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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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
누가 이제?
덧 될걸요?
아.
해골을 일 차단
아, 그거 안 될 건데.
<laughs> 일 차단 그거 바람님 봐주시고 해골 이 차단 여우 선생님,
안 될 건데.
응.
무지 일 차단 저 이 차단 리로.
네.
근데 저거 매즈 새로 해야 돼요. 저거 <laughs> 어차피 해놔도 스킬 다 써요.
감, 감, 감금 안 돼요 저?
안 돼요.
인디요.
음, 아.
악마의 인간, 야수. 오, 킹비.
어.
내가 다음 이 차단 무징.
뭔가 차단이 어긋났지만 안광을 쏘고 있어서 마침 못 썼다.
어.
끝 차단 몰라 그랬지만.
차단 다 했어, 차단 다 했어. 죽이면 돼, 죽이면 돼.
바닥 조심하세요.
영토템만 그냥 죽이면 돼.
죽여! 토템 죽여! 오케이.
야!
오,
차단 없어. 촉수야 죽여! 촉수야 잘한다. 왜 촉수 벌써 죽어?
조금 얻어 터졌네.
촉수 무슨 지, 무슨 일이야?
응?
어째. 가나요? 블러드 삼십 초 남았네. 방첨탑이나 잡,
천 남았다고 단차 잡을 순 없잖아.
<laughs> 방첨탑 잡으실?
자, 아이, 아니, 아니, 잡지.
아니야, 그냥 가자.
잡으면 반쪽 까지
그래. 야호. 사실 내가 쿨기가 안 왔거든.
그럴 것 같았어.
<laughs> 오!
안 돼! 아니,
이렇게 된다고?
오! 와!
아니, 도발을 했는데?
나 한 번에 죽었어.
응?
아, 이거 뛰어와 되겠지? 뛰어올게요.
도발에 들어가서 마음 놓고 치고 있었는데 죽네요 이게.
응. 아, 나 왜 한 방에 찍혀? 악산 살았는데?
아, 꼬우면 템렙 달지 싶던지.
아, 셀렘 많이 높아요?
몇인데? 근데
셀렘 몇인데요?
나보다 낮은 것 같은데.
나 사백육십팔인데.
일 넘네.
<laughs> 이게 뭐야? 보자. 사백오십. 아니, 피통은 내가 더 많아요. 나 사백사십팔만인데.
억울하면 가죽 입고 다녀요.
아, 물리치 너무 안 좋으니까.
우연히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아,
기본 방어도 차이 많이 나요.
너무 화나네요. 왜죠?
음.
<laughs> 그건 블리자드에 따져요.
천이랑 가죽 차이지.
아씨. 왜죠?
진심 나왔다.
왜죠?
아니, 법사가 방어도까지 이길라 그러는 거는.
억울해서. 아, 억울해. 나 한 방 맞고 죽었는데 억울해.
셋, 둘, 하나.
억울해. 아, 억울해.
돌진 옵니다. 빠지세요.
정신을 먼저 쓰네. 어, 아니, 빠졌네.
호잉.
돌진 옵니다.
호잉.
빠지세요.
어, 말수 선생님. <laughs>
발광 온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뭐 우리 우리 너무 다 게으르게 밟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하나 나왔어, 하나 나왔어.
어,
다 약간 나 하나쯤은 하면서 밟았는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난 열심히 밟았는데?
나도 열심히 밟았는데?
전 안 밟았어요.
람찡이 너무 게으르게 밟았네요.
돌진 옵니다. 빠지세요.
그, 내 탓이라고 이게 다?
난 열심히 밟았단 말이야.
아니 그런 거 치고 뭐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응, 하나 나왔어, 하나.
어?
하나인가? 두 개인가? 아무튼. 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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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랑. 졸리다고요?
아.
잘 온다고요?
악사를 그만할 때가 됐다 이제.
왜요?
재미가 없거든.
아니 이게 정수
아.
셋, 둘, 하나.
정수 때문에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단계에 이르는 것 같아.
어, 어?
응?
응?
뭐?
띵띵띵 소리가 났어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자꾸 얼굴 잡기 전까지는 할 수가 없죠. 선불하면 안 되잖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자, 이거 두께가 애매하겠구만. 그러면, 음, 충격파가 오려나?
바닥 조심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생각도 안 오고 뭔데?
오케이. 저걸로 다 지워질 거예요, 안 오네. 레레레레레레레.
우와.
발느린 법사.
바닥 조심하세요.
보자, 어디로 갈까나.
악사를 다시 늘리자고 해야 되나?
미용.
호잉. 왕건이 터트릴 수 있는 기회였는데. 아깝다.
이런 형태의 부패는 처음 봅니다. 이게 지상에 퍼지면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없을 겁니다.
에너지파.
<laughs>
해골 일 차단 바람님, 이 차단 예우님.
차단 아무도 없음.
그냥.
다행이다. 템이라서. 오.
이거 위에 해골 잡을게요.
음.
저기 안쪽에 그거
오케이.
응.
지렁이 하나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거 뭐, 뭐 걸린 것 같은데?
그 빤스런 조심하세요. 이거 잡았으니까 이제 애드 내도 돼.
어, 나왔다.
옆에 지렁이 올라왔어요.
와, 잠시만.
뭐 때린 거야?
와, 디스 근접 공격. 아, 타락 시선 너무 많이 봤다. 음. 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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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님?
어, 법사가 전부를 이렇게 빼먹는다고?
어, 어, 차다, 애. 아씨, 이거 다음 차단이
없어. 어, 오케이, 오케이.
기억 좀.
넵. 후. 살았다.
어디까지 잡아야 하노?
고고. 돈 온다. 빨리 가야 돼. <laughs>
룸밤부.
가가오. 오. 나 아무 생각 없이 졸로 가려고 그랬는데. 똑똑하잖아.
어? 아, 서 있구나.
왜 발, 방금 불 뿜은 거 뭐야?
음, 잘못, 잘못 쓴 거야, 스킬.
<laughs>
불불 해버렸다.
아니, 아예 불을 뽑지를 못했어. 목숨이라서.
어, 도발하니까 쟤만 오던데요? 저거는?
아, 오, 개꿀.
여우 선생님 연발만 끊어주세요.
굿잡.
충격파,
토, 토, 토. 아,
토한다고?
톨인데?
충격파.
오잉.
왜 기절이 네 개 밀어, 이게 진짜.
어, 방금 스턴이 다 들어와서. 아니, 없어요. 라라님 미안해.
에?
아, 라라님 열심히 뛰어오고 있길래 차, 차단해주려고 했는데 차단 다 썼더라고요.
예?
음. 선생님 여기서 잡나요?
아니요, 더 내려가야죠.
아니요. 뭐 어차피 몇 개 더 잡아야겠는데요?
응.
일단
그래도 일단. 오잉.
지렁이 시체가 안 잡히네.
충격파.
이쪽.
히히.
아, 또 스킬 쓴다.
히히.
오, 촉수.
충격파.
어, 이쪽인데? 어, 피했다, 피했다.
와.
아니다! 뭔데? 피했다고 생각했네? delay가 있잖아.
충격파.
간다.
delay가 있잖아.
충격파.
촉수.
저기. 와, 스, 선생님들 다 빠졌는데요? 아, 난 넣을 건 미리 말해달라고. <laughs> 찾아섰단 말이야. 찾아 써버렸잖아.
에이.
간다.
어딜 가지?
간다.
<laughs>
간다.
하느님 간다는데?
셋, 둘, 하나.
간다. 우바붐 차단 먹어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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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광 못 쓴다.
웨이브 조심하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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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차나
뭉치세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많이 뺄게요. 빨리 빼, 임마.
웨이브 조심하세요.
어이구, 요거 뭐.
와, 외원 선생님 죽었어요.
어? 죄송합니다.
브레스 맞으신 것 같은데?
뭉치세요.
아니, 제가 볼 때 공다한 거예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음,
공담 한 방이에요?
공다하면 피해 쫙 빠져.
아, 공.
근데 바닥 맞아도 저렇게 피가 안 빠질걸요? 근데 가끔 버그성으로 바로 코앞에 나올 때가 있어서
음, 아.
웨이브 조심하세요.
그냥 억하고 죽을 때 있더라고. 자주는 아닌데.
아, 환영 죽기.
뭉치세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오, 오, 여원 선생님 피가 막.
웨이브 조심하세요.
아, 얼굴 잡아줘. 이거 잡으면 끝나.
끝인가?
끝. 또 이상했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아, 일상이네. 까비.
수고하셨습니다.
티탄이 시간을
누가 이렇게 빨리
어?
오래 막지는 못할 겁니다.
들어와서.
범벅 인형 먹었다.
병력을 모아 부패의 근원을
부범인.
화도.
없애야 합니다.
범벅 인형이다, 범벅 인형. 어, 범벅 인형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부범인.
먹어야지.
리로님.